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저도 네, 바쁘게 네, 잘 지내고 얼마 전에 네, 12월 2차 신문 마무리해서 발송하고 네, 한 하루 정도 지금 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운동 갔다가 네, 지금 이제 오는 길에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어 올려봐야겠다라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글을 이제 그동안 썼던 글들을 보면 초등 때는 그냥 조금 쉬게 하고 너무 애들한테 많은 걸 시키지 마라 뭐 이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서서히 고학년 가면 갈수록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약간 공부에 발동을 걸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이제 요즘 어머님들은 1, 2학년 때부터 뭐 복습도 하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초등 때 놀리자고 한 것의 의미. 네, 저는 아이가 어릴 때 굉장히 여러분들보다 더, 네, 굉장히 뭐라 그럴까, 아주 열혈 엄마였어요. 예, 그래서 아이가 조금 이제 왜 각 집마다 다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애는 좀 똑똑해, 뭐 이렇게. 그래서 음, 아이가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저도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서 막 어릴 때 막 실험도 해주고 만들기, 발명, 로봇 뭐 안 시킨 거 없이 아이가 그쪽을 좋아한다고 하니 엄마가 조금 예, 밀어줘 보자 해가지고 아주 큰애한테 엄청 저도 어릴 때 많이 올인을 했죠. 그때 둘째는 오빠 뭐 로봇 대회 나가면 따로 쫓아다니고 전자과학 대회 나가면 쫓아다니고 막 이랬던 네, 그때였는데 음, 아이가 이제 그런 걸 하는 건 되게 좋았어요. 그런 걸 하는 건 되게 좋았는데 아이 스스로는 만족이 됐죠. 그런데 제가 왜 이제 너무 많은 걸 시키지 말자라고 하느냐면, 그런데 막 이렇게 쫓아다니고 학교에서도 이제 약간 계속 뭐 외부상이나 막 이런 것들을 받으니까 아, 얘는 이제 이런 거 하는 애구나 라는 인식이 있고, 반 아이들 사이에 쟤는 좀 우리랑 다른 아이야 라는 어떤 그런 약간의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이제 아이 성격이 막 이렇게 친구들하고 막 운동도 막 좋아하고 막 이래서 잘 친해지면 모르겠는데 왜 맨날 집에서 책만 읽었던 그런 아이라서 운동도 잘 할지 모르고 친구들과도 막 그렇게 많이 친해질지는 몰랐는데 자기 하는 일에 너무 몰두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약간 초등학교 때부터 약간 아이가 좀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를 조금 심심하게 두는 것도 괜찮아요. 네, 저는 예전에 아이가 막 멍 때리고 있고 심심하게 두고 이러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막 이것저것 막 다 이렇게 아이가 원하는 거는 다 할 수 있게 막 찾아보고 막 들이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제가 제 모습에 조금 아직도 남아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막 먼저 앞서서 막 이렇게 하는 그것 때문에 저희 부산 언니한테 되게 많이 혼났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아이들을 이제 그런 과정을 지내면서 후회하면서 막 이렇게 중학교 가면서 아, 초등 때 내가 이러이렇게 했던 게 사실 아이한테 그러니까 아이 자기한테는 이제 뭔가 뭐 지식을 얻고 뭐 많은 경험을 하고 이런 거에는 좋았긴 했겠지만 아이가 이렇게 친구들과 어울리고 뭐 사회생활하고 이러는 데에는 그런 걸 내가 되게 좀 소중하게 생각 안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아이한테서 뺏은 건 아닌가 이런 후회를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한테 초등학교 때 저학년 때부터 너무 많은 걸 시키고 들이밀고 아이가 뭔가 이렇게 막 하고 싶어 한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준비해주고 이런 거를 하지 말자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런 이유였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놀자라고 했던 의미, 그러니까 제가 초등 때 놀자라고 한다고 했다고 해서 놀기만 하자는 게 <laughs> 아니에요. 아니고, 그러니까 학습적인 면, 그러니까 어떤 어머님도 오늘 아침에 댓글을 보니까 초등 때 학원 안 보낸 거 너무 후회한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제 초등 때 학원을 보내지 말자고 한 장본인이잖아요. 예. 근데 저는 초등 때 학원을 보내지 말고 그 시간에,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회사를 다니시거나 이런 분들은 물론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제 경우를 얘기를 하면, 아이가 어렸을 때는 이제 뭐 집에서 영어 들려주고 막 이러다가 초등 때 약간 이제 뭔가 공부할 것이 필요하다 싶어서 제가 공부방을 한 케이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아이를 키움에 따라 엄마가 조금 달라졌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하던 일들이 많이 달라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이들 어렸을 때는 그냥 프리로 뭐 이런 온라인 강의나 이런 것들 컴퓨터 쪽으로 막 녹음하고 이런 일을 했었고, 아이들이 조금씩 크면서 이제 아이들을 챙겨야 될 때는 아이들 그 책을 뭘 봐야 되나, 뭘 읽어야 되나 맨날 고민하면서 블로그에다가 글을 이제 써가면서 아이들이 이제 공부나 뭐 이런 모든 활동이나 뭐 이런 엄마표로 하는 품앗이나 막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할 때는 또 제가 주도해서 이제 이렇게, 예, 동네 친구들 모여서 같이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다가 이거를 좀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시켜야겠다 싶어서 사실은 이제 저희 아이들을 공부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공부방을 열고 제 아이를 거기에 넣어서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일이 있으신 어머님들께서는 사실 그렇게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내 사정에 맞게 적절하게 콜라보를 하셔야 되는데, 집에 있으신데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제 초등 때 놀라고 했다고 아이랑 정말 놀기만 하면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고 늘 해야 되는 것들을 세네 가지 정도, 그 다음에 한 학년 올라가면서 네다섯 가지 뭐 이런 것들을 약간씩 이렇게 가지수를 늘려가면서 날마다 해야 돼요. 그리고 엄마가 딱딱 지켜서 해주는 모습, 그리고 시간 관리해주는 모습, 당연히 초등학교 때는 아이들이 혼자 스스로 못하니까 부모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때의 엄마의 모습은 약간의 이제 그런 이거 해야 될 것들은 하고 그 다음에 또 놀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런 관리의 역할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5학년 때부터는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은 정말 늦게 6학년 뭐 한 말쯤, 뭐 그전에는 그냥 학교에서 배우는 영어 단어나 이런 것들을 외웠고, 6학년 말쯤 정도부터 6학년 중반 뭐 이렇게 때부터 큰아이는 정말 늦게 겨울방학 때쯤 외웠던 것 같고, 둘째는 이제 공부방을 했었으니까 6학년 정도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영어 단어도 외우고, 그동안 이제 계속 들어왔었던 어떤 그런 것들이 누적이 되어서 이제 중학교 때 공부할 수 있는 채비를 해놓은 게 초등학교 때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2시간, 3시간은 반드시 공부를 했었고요. 학습적으로. 그 다음에 날마다 한 권의 책들, 그러니까 조금씩 나눠서 읽는 그렇게 긴 책들은 그렇고, 늘 책 읽어주면서 초등학교 때는 재웠었고, 아이 뭐 엄마가 못하는 발음이지만 영어로도 막 ORT 읽어가면서, 그리고 영화 보가면서, 그리고 영화 대본 봐가면서, 그렇게 그냥 아이들하고 날마다 그냥 했던 게 어떠한 학원보다도 저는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데, 그냥 이제 노는 거에만 너무 초등학교 때는 스트레스 받지 않게 많이 놀려야 돼. 그렇지만 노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되고요. 많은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서 많은 이렇게 아이한테 뭔가, 많은 걸 푸시하지 말자. 제 말의 뜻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정확하게 받아들여서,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에 저조차도 만약에 학원을, 그러니까 회사를 엄마가 다니는 입장이었다면, 만약에 아이들끼리 방치가 되고 막 이런 상황에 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늘 학원에 보내고, 그런데 이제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학원에 보내도 엄마의 관리는 필요하다. 초등학교 때는 당연히 더 많이 필요하고, 중학교 때도 그래요. 중학교 때도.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컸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완전히 막 뒤집어지는 사춘기나 막 이런 게 아니었더라면, 그 전에 이제 아이들하고 관계를, 그래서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는 말을 어떤 선생님이든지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계가 있어야 아이들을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관계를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아이들이 학원을 갔다 왔으면 뭘 배우는지 아이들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단어 외웠는지 한번 다시 엄마랑 한번 보고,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해요. 나 돈 주고 학원 보냈으니까 그냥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게 되면 만약에 그 학원에서 케어를 제대로 못하고 그 학원에서 뭔가 효과가 없는 시행착오를 할 수도 있거든요. 분명히 많은 시행착오를 해요. 근데 그 시행착오를 좀 줄이는 길이 뭐냐면 늘 엄마가 관심을 갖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학원이 이 아이랑 맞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학원을 보낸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학원 보낸다고 모든 아이들이 다 공부를 잘하면 공부 못할 아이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의 어떤 마음가짐의 문제고, 거기에 만약에 좋은 학원을 아이가 가고 싶어서 만약에 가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거고, 근데 만약에 아이가 정말로 학원을 가기 싫어한다 그러면 엄마가 최대한 해줄 만큼은 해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정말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한번 아이랑 약간 억지로라도 한번 가야 되는, 그러니까 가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의 지금 들어가 있는 우리 앞에 이제 놓인 환경이 엄마가 잘 케어를 못 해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좀 너무 어려워서 내가 못 가르치겠어 라는 어떤 생각이 들거나 이러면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보내야 될 때 아이가 거부를 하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한번 이렇게 약간은 좀 약간 뭐 억지로라도 한 번은 데려가서 경험을 하게 하고, 한 달 정도만 있으면, 한 달 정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지나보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을 하자라고 아이를 잘 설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제일 이제 고민하는 건 실패할까봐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실패하지 않는 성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저한테 맞춰서 제 아이들을 이렇게 제 나름대로 이렇게 했지만 제가 했던 방법이 다 맞을 건 아니죠. 근데 여러분이 참고만 하시지만 이렇게 했다가 당연히 실패할 수 있어요. 이 길이 아닐 수도 있고, 제가 막 여러분들 아이한테 조언을 많이 해주지만 정말 여러분만큼은 제가 그 아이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근데 그렇지만 안 해봤다면 언젠가는 해보고 또 그 시간은 언젠가는 또 있어야 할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빨리 매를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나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이 방법이 아니었구나라는 거 깨달은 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을 깨우쳐 가고 바꿔가고 공부 방법을 자꾸 바꿔가서 정말로 아이한테 맞는 방법을 고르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그러한 초등 때부터 그런 계속 시행착오들을 해서 중고등학교 때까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아이와 맞는 방법을 딱 만들어 놓는 것, 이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제 엄마표만 하시라는 것도 아니고 학원하고 적절하게 같이 콜라보로 그런 방법들을 터득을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말은 초등 때 놀라는 게 그냥 놀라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날마다 20분씩 책을 읽고 최소한, 그 다음에 최소한 30분, 20, 30분은 영어를 듣고, 예, 또 영어를 듣고, 그 다음에 고학년이 되면 이제 아이 스스로 단어 이렇게 외운 거 엄마랑 같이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대비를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입시 영어 공부 쪽으로 방향을 조금씩 바꿔가고, 수학도 아예 인강을 안 들어 버릇하면 나중에 인강을 듣지 못해요. 거부감이 일어서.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맛을 보게 해주세요. 맛을 보게 해주고, 아, 이런 게 자기 주도야. 여기서 내가 필요한 거, 이런 것들 자기 주도야. 라고 꼭 얘기를 해주시고, 제가 어제 오늘 이제 이 홍콩 선생님의 엄마표 영어에 입시를 더하다 이런 책을 지금 이제 읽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인강을 들을 때는 반드시 복습이 중요하고, 그 모르는 부분을 그 뭐 게시판이나 이런 데 이용해서 꼭 물어보고 넘어갈 수 있게, 예, 하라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강 듣는 공부의 가장 오류는 뭐냐면 강의를 들으면 땡! 이게 정말 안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강의를 듣고 그냥 땡 치면 안 되고, 뭔가 강의를 들은 다음에 강의를 또는 듣는 도중에 멈춰놓고 나 혼자 풀어보고, 아니면 멈춰놓고 이 부분 되게 중요하니까 정리해보고, 강의를 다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내가 정리한 거를 반드시 다시 한번 꼭 보고 넘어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인강 듣는 그 시간을 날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강 들었다고 해서 아이들은 인강 공부하는 거를 보면 뭐 한 1점 몇 배속 정도 해놓고 처음부터 쭉 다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보고 있는 게 그게 공부가 아니에요. 공부가 아니고 반드시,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가르쳐 주세요. 엄마 옆에서 하면서 이렇게 자꾸 자꾸 멈추고 같이 컴퓨터로 같이 이렇게 들으세요. 같이 들으시면서 아, 이 부분은 어떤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고 이 부분은 이해가 됐니? 라고 얘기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렇게 중간중간 멈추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강을 다 듣고 나면 다 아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 들은 만큼 2배, 3배 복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선행인 경우에는 훨씬 더 그렇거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 강의는 듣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정리하고 다 정리해 놓은 거를 마지막에 강의 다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쭉 보고, 예. 그 다음날 수업 들어가기 전에 어제 했던 거 다시 한번 쭉 읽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누적이 돼서 공부를 하게끔 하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초등 때 노는 건 정말 놀라는 게 아니라 놀기만 하라는 게 아니라 노는 와중에 엄마의 그 관리가 들어가 줘야 되고, 그러면서 엄마가 혼자 하기 힘들면 학원도 얼마든지 콜라보를 할 수 있고, 그래서 그치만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엄마표로 계속 했지만 사실은 공부방 안에서 아이를 공부를 시킨 거기 때문에 제가 공부방이 되어서, 공부방 선생님이 되어서 아이를 케어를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학원을 안 보내도 될 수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그때 저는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했어요. 아침에 아이들을 점심 때 가르치기 위해서 아침 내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혹시 계시는 분이라면 정말 그렇게 하면 엄마가 좀 신경을 쓰면 성적이 잘 나와요, 여러분. 학원에다 만 맡기는 것보다. 그치만 이제 그런 게 뭔가 좀 여의치가 않다. 그러면 반 정도는 학원에 맡기고 한 70%는 맡기더라도 30%는 엄마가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그런 역할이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오늘 조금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러분, 방학이에요. 겨울방학이고, 그러니까 저학년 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은 씨름을 할 필요는 없어요. 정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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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가야 될 것들만 지켜주시고, 아이와 싸우지 않는 걸 목표로 해주세요. 아이와 싸우지 않는 걸 목표로 해주시고, 그렇지만 아이와 뭔가 이렇게 약속을 지키는 훈련, 이런 걸 저학년 때 해주셔야 되고, 고학년들은 이제 다음 학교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으로, 네, 겨울방학을 힘들지만, 네, 지치지 않고 잘 보내게 하기 위해서 오늘 한번 계획들을 조금 아이들하고 함께 좀, 네, 짜보시면 어떨까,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